뒤에 무슨 대사를 할지 아는 그저 그런 드라마처럼 오늘 네가 내게 어떤 말을 할지도 너무 알겠어. 충분히 예상된 진부한 스토리야. 밤새 나눈 얘기와 젖은 그 눈빛, 서툴던 너의 고백도 이제 부끄러운 일기처럼 숨겨지고 매일 둘만의 백야 속 네게 묻던 불안한 미래까지 전부 안녕. Really really good goodbye. 한때는 내가 너 없이 숨쉬기도 힘든 줄 알았어. 그때는 네가 나를 존재하게 만든 신인 줄 알았어. 조금 아쉽지만 민망한 이야기. 밤새 나눈 얘기와 젖은 그 눈빛, 서툴던 너의 고백도 이젠 부끄러운 일기처럼 숨겨지고 매일 둘만의 백야 속 내게 묻던 불안한 미래까지 전부 안녕. Really really good goodbye. 만약 내가 매달려 네 마음을 돌려도 그 다음엔 그 다음엔 반복될 뿐이잖니. 수없이 입술 깨물며 버텼던 마음이 이젠 지친 걸까? 아님 내가 너무 큰 기대를 했던 걸까? 모르겠어. 기대했는지도 몰라 나. 왠지 내일은 비가 올 것만 같아. 메마른 내게 뿌려줘요. 안녕. Really really good goodbye. 어렸던 시간 Really really good goodbye. 어제의 나는 Really really good goodbye. 이제는 안녕. Really really good goodbye. Good good really really good goodbye.